바라크. 나의 깨달은 것이 이것이라. 곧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은 많은 꾀를 낸 것이니라. 아멘. 전도서 칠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형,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사람을 지었고 사람을 아주 정직하게 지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자기 꾀를 부리며 살아간다고 했습니다. 자기 꾀를 부린다는 것은 바로 말씀 앞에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고 또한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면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여 주님을 믿지만 마귀의 밥이 될 때가 또 너무나도 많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의 꾀 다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말씀을 나의 좌우명으로 삼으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라크.